이번 영상은 상담 연구 방법론의 마지막 장인 기타 연구 및 분석에 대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내용은 모의 상담 연구입니다. 모의 상담 연구는 모의라는 단어에서 추정할 수 있듯이 현실의 상담 상황을 모방하여 상담 상황을 조성하고 특정 변수를 조작하여 실험하거나 연구하는 방법입니다. 연구자들이 특정 상황에서 상담사와 내담자 간의 상호작용, 효과적인 상담 기술, 상담의 효과 등을 조사하고자 할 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모의 상담 연구는 실제 환경을 재현하여 실험에 통제된 조건을 유지함으로써 실험의 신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의 상담 연구는 외적 타당도는 낮지만 내적 타당도는 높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의 상담 연구의 장점과 단점을 살펴보면 장점은 첫째, 실험 조건의 통제가 용이합니다. 실험 조건을 더 쉽게 통제할 수 있고 변수를 조작하고 상황을 조성하여 특정 가설을 검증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로는 현실 상황에서 내담자와의 상담 시에는 윤리적 제약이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모의 상담 연구는 상담 연구에서 발생하는 윤리적인 장애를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로는 상담사의 교육 과정에서 효과적인 학습 도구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즉, 실제 상황을 경험하면서 실무 능력을 향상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의 상담 과정을 실제보다 단순화함으로써 결과 해석이 용이합니다. 반면 모의 상담 연구의 단점은 첫째, 실험실 내에서 조성된 상황이 현실 세계에서의 모든 변수를 대표하지 못하기에 외적 타당도가 낮고 일반화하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둘째로는 모의 상담 환경이 실제 상황보다 지나치게 단순화된 상황이라는 점입니다. 셋째로는 모의 상담에서는 현실적인 감정 경험이나 감정의 표현이 실제와 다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메타 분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메타 분석은 통계적인 방법을 사용하여 다양한 연구들의 결과를 종합하고 통합하여 새로운 통계적 결과를 얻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메타 분석은 결과들을 통합하려는 목적을 위해 개별 연구를 많이 수집하고 그 수집된 연구 자료에 대하여 통계학적으로 분석한 것을 말합니다. 특히 다양한 연구들이 제시하는 결과의 일관성과 일반적인 경향을 확인하고자 할 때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메타 분석에 대한 시도는 계속 있어 왔으나 현대적인 메타 분석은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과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에 발전하였습니다. 메타 분석의 장단점을 살펴보면 장점은 첫째, 종합적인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여러 연구를 종합함으로써 특정 주제에 대한 더 포괄적이고 일반적인 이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둘째, 효과 크기의 정밀한 측정이 가능합니다. 여러 연구를 통합함으로써 효과 크기를 더 정확하게 추정할 수 있습니다. 셋째, 표본의 크기를 증가할 수 있습니다. 여러 연구를 합치면 전체 표본의 크기가 증가하므로 믿을 수 있는 통계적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반면 단점은 다양한 연구 디자인, 측정 방법, 참여자 특성 등으로 인해 일관된 결과를 얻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또한 발행 편향, 즉 출판 편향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출판되지 않은 연구나 부정적인 결과가 발표되지 않은 경우에 결과에 편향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선행 연구들의 결과를 추출한 후 이들을 수렴하여 하나의 종합적인 결론을 얻는 메타 분석이기에 분석 시 고려해야 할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출판 편향입니다. 연구 중 음의 결과나 중립적인 결과가 출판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긍정적 결과가 과대포장 또는 부정적인 결과가 무시될 수 있습니다. 필요한 경우 이를 조사하는 방법을 적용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책상 서랍 문제입니다. 유사한 연구 중 일부가 출판되지 않고 파일 서랍에 숨겨져 있는 경우 메타 분석 결과가 왜곡될 수 있습니다. 주로 작은 연구, 음의 결과를 보고한 연구 등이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대응하기 위해 로젠달이 안정성 계수를 제안한 바 있습니다. 세 번째는 검색 편향입니다. 모든 관련된 연구를 검색해야 하지만 특정 데이터베이스나 언어로 제한하거나 특정 키워드를 사용하는 등의 이유로 일부 연구들이 누락될 수 있습니다. 넷째로는 언어 편향입니다. 특정 언어로 작성된 연구들이 무시되거나 누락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특정 언어로 출판된 연구들을 적절하게 포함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다섯째로는 출처 편향입니다. 특정 출처의 연구들이 다른 출처의 연구들보다 더 큰 가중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복수 출판 편향입니다. 동일한 연구 결과가 여러 번 출판되는 경우 중복 데이터가 분석에 여러 번 반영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메타 분석에는 두 가지 모형이 있습니다. 즉, 고정 효과 모형과 변량 효과 모형이 있습니다. 고정 효과 모형은 모든 연구들이 동일한 효과 크기를 가진다고 가정합니다. 연구들 간의 진짜 효과 크기가 일정하다고 가정하는 것이기에 연구 간의 차이가 주로 오차에 기인한다고 판단할 때 사용합니다. 변량 효과 모형은 연구들 간의 효과 크기가 다를 수 있다고 가정합니다. 연구들 간의 효과 크기의 차이가 관심사일 때 또는 고정 효과 모형에서 나온 결과에 대한 불확실성을 더 잘 반영하고자 할 때 사용됩니다. 이번 페이지에서는 메타 분석의 결과인 효과의 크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메타 분석에 의한 효과의 크기를 코엔의 D라고 합니다. 코엔의 효과의 크기는 두 평균의 차이를 검증하는 방식과 유사하며 일종의 표준 점수 역할을 합니다. 여러 단일 연구들의 모든 효과 크기를 모아 하나의 효과 크기로 만든 것을 말합니다. 계산식은 처치 집단의 평균에서 통제 집단의 평균을 구한 뒤 이를 통합 표준 편차로 나누면 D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코엔의 효과의 크기는 영 점 이 이하면 작은 효과, 영 점 오면 중간 효과, 영 점 팔 이상이면 큰 효과 크기라고 해석합니다. 코헨의 효과 크기는 시험에 출제된 적이 있는 부분이어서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참고로 분산 분석에서의 효과의 크기 에타 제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에타 제곱은 아노바의 일반적인 효과 크기 측정 중 하나이며 집단 간 변이를 측정하는 데 사용합니다. 처치 효과에 설명된 분산이 전체 분산 중에서 차지하는 비율, 즉 집단 간 제곱합을 총 제곱합으로 나눈 값입니다. 이는 독립변수가 종속변수에 미치는 영향력의 크기를 보여줍니다. 즉 설명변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회귀 분석의 알제곱도 설명변량이고 에타 제곱도 설명변량입니다. 하지만 차이점은 에타 제곱은 아노바에서 설명했듯이 독립변수가 명목척도이고 종속변수가 등간척도인 두 변수 간의 관계이고, 알제곱은 독립변수와 종속변수가 모두 등간척도인 두 변수 간의 관계를 나타냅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상관연구에 대해 좀 더 공부해 보겠습니다. 상관연구에 대해서는 제삼 장 자료의 분석에서 이미 공부한 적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지난번의 내용을 복습하면서 좀 더 보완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상관분석은 한 변수의 변화가 다른 변수와 어떻게 관련되어 있는지를 파악하고 두 변수 간의 상관성을 분석하는 통계 방법입니다. 상관분석은 두 변수 간의 선형적 관계를 측정하고 회귀 분석은 한 변수가 다른 변수를 어떻게 예측하는지를 모델링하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상관연구는 두 변수 간의 관계를 밝히기 위해 사용되지만 인과관계를 입증하거나 설명하지는 않습니다. 즉 두 변수 간의 상관성이 있더라도 원인과 결과 관계를 명확히 설명하지는 않습니다. 상관의 특성을 나타내는 계수인 상관계수는 한 변수의 변화에 따라 그에 대응하는 다른 변수가 어떻게 변화하느냐의 관계를 표시하는 통계치입니다. 상관계수는 감마라고 표시하고 감마는 마이너스 일과 플러스 일을 포함하여 그 사이의 값을 갖습니다. 상관계수가 양수이면 정적 상관, 상관계수가 영이면 두 변인은 독립, 즉 상관이 없다고 하고 상관계수가 음수이면 부적 상관이 있다고 해석합니다. 옆에 그려져 있는 다양한 분포와 그 분포의 상관계수를 살펴보시면 이해가 쉬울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번 페이지에서는 상관계수에 대해 좀 더 공부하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표는 자료 분석에서 이미 공부한 내용입니다. 여기서는 상관계수의 종류에 대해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자료 분석을 공부할 때 피어슨 상관계수와 스피어만 상관계수에 대해서는 이미 공부한 바 있습니다. 복습을 해보면 두 변수가 모수 연속 변수일 때는 피어슨 상관분석을 하고 분석 결과 얻은 값이 피어슨 상관계수입니다. 두 변수가 연속 변수와 비모수 연속 변수이거나 연속 변수와 서열 변수이거나 둘 다 서열 변수인 경우에는 스피어만 상관분석을 하고 분석 결과 값이 스피어만 상관계수입니다.
다음은 파이 상관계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파이 상관계수는 두 변수가 범주 변수일 때의 상관계수 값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성별과 성공 여부라는 두 개의 범주형 변수 간의 상관관계를 구할 때 이를 파이 상관계수라고 합니다. 점 이연 상관계수는 연속 변수와 이분 변수 간의 상관계수입니다. 예를 들어보면 학생들이 특정 교육 프로그램을 수강하였는지는 영과 일로 표시할 수 있는 이분 변수입니다. 그리고 해당 학생들의 기말시험 성적은 연속형 변수입니다. 이 두 변수 간의 상관계수 값을 점 이연 상관계수라고 합니다. 이연 상관계수는 연속 변수와 이분 변수 간의 상관계수 값이지만 이분 변수가 원래 연속 변수인데 이분화한 경우에 분석하는 상관계수 값입니다. 시험에는 파이 상관계수와 점이연 상관계수에 대해 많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파이 상관계수와 점이연 상관계수에 대해서 꼭 이해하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공부할 통계 분석 방법은 판별 분석입니다. 판별 분석은 주어진 변수들을 사용하여 개체를 그룹으로 분류하는 모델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새로운 개체가 어느 그룹에 속할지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주로 분류, 패턴 인식, 예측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며 특히 의학, 생물학, 경제학, 심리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이 됩니다. 예를 들어 설명하는 것이 가장 이해가 쉬울 것입니다. 은행에서 부동산 담보대출을 행하고자 할 경우 채무자가 대출금을 갚을 것인가, 그렇지 않을 것인가를 판별해야 하는 경우 과거에 대출금을 반환치 않은 사람의 정보 유형, 즉 연령, 소득, 결혼 유무 등을 참고하여 담보 신청 시 신청자의 정보 유형을 과거의 유형과 비교하여 장래 변제 가능성을 파악하여 대출 여부를 판별하는 것을 말합니다. 판별 분석을 하기 위한 기본 가정은 종속 변수는 질적 변수 또는 범주 변수이고 독립 변수는 연속 변수이어야 합니다. 독립 변수의 분포가 정규 분포라고 가정합니다. 또한 각 집단 내에서 분산이 동일하다는 등분산성을 가정합니다. 각 독립변수 간 상관이 높지 않아야 합니다. 즉 독립변수들 간의 상호 독립이어야 합니다. 또한 이상점이 없어야 합니다. 이번에는 채점자 간 일치도, 즉 카파 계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카파 계수에 대한 문제는 청소년 상담사 필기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경향이 있어 청소년 상담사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주의 깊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채점자 간 일치도는 말 그대로 두 명 이상의 평가자 간의 일치도를 측정하는 통계적 지표입니다. 즉 카테고리 정보에 대한 두 명의 평가자의 일치도를 측정하는 통계적 지표입니다. 이 지표는 완전 불일치를 의미하는 영부터 완전 일치를 의미하는 일까지의 값을 갖습니다.
카파 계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실제 데이터에서 관찰된 두 명의 평가자들의 일치 확률, 즉 관측된 일치도와 두 명의 평가자들이 데이터로부터 계산된 확률적으로 일치할 확률 또는 우연히 일치할 확률을 잘 이해해야 합니다. 우측 상단에 제시된 예를 보면서 설명드리는 것이 이해가 쉬울 것입니다. 먼저 실제 데이터에서 관찰된 두 명의 평가자 A와 B가 일치하게 평가한 학생의 수는 붉은색으로 표시된 대각선상의 숫자입니다. 즉 십이, 육, 육으로 합은 이십사입니다. 따라서 관찰된 실제 일치 확률은 삼십분의 이십사로 영 점 팔입니다. 다음으로 데이터에서 계산된 확률적으로 일치할 확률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평가자 A가 상으로 평가할 확률은 삼십분의 십사이고 평가자 B가 상으로 평가할 확률은 삼십분의 십사입니다. 따라서 평가자 A와 B 두 사람 모두 상으로 평가가 일치할 확률은 삼십분의 십사 곱하기 삼십분의 십사입니다. 즉 약 영 점 이입니다. 마찬가지로 두 사람이 모두 중으로 일치하게 평가할 확률은 삼십분의 십 곱하기 삼십분의 팔로 약 영 점 영구입니다. 마지막으로 두 사람이 모두 하로 일치하게 평가할 확률도 계산해보면 삼십분의 육 곱하기 삼십분의 팔로 약 영 점 영오입니다. 계산된 세 숫자를 합하면 확률적으로 일치할 확률은 영 점 삼육입니다. 따라서 카파 계수는 계산식에 의해 영 점 육구가 됩니다. 카파 계수는 영 점 이 이하는 약간 일치, 영 점 이에서 영 점 사까지는 어느 정도 일치, 영 점 사에서 영 점 육까지는 적당한 정도로 일치, 영 점 육에서 영 점 팔까지는 상당히 일치, 영 점 팔에서 일까지는 거의 완벽한 일치라고 해석합니다. 예에서 계산한 카파 계수의 값이 영 점 육구여서 채점자 간 일치도가 상당히 일치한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의 마지막 주제는 구조방정식입니다. 구조방정식에 대해서는 시험에 깊이 있게 나오지는 않는 듯하여 간략하게 다루겠습니다. 구조방정식은 경로 분석, 회귀 분석, 요인 분석이 합성되어 발전된 통계 분석 방법입니다. 구조방정식의 특징은 직접 측정할 수 없는 잠재 변수를 분석에 포함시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구조방정식에서 인과관계 모형을 밝히기 위해서는 측정이 타당하고 신뢰할 수 있어야 하며 충분한 사례의 수가 필요합니다. 구조방정식은 크게 측정 모델과 구조 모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측정 모델은 확인적 요인 분석에 해당하고 구조 모델은 경로 분석에 해당합니다. 아래 그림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구조방정식에 등장하는 변수들을 살펴보면 관측 변수는 측정된 변수를 말하고 잠재 변수는 측정 변수로 만들어낸 새로운 변수를 말합니다. 이 잠재 변수에는 외생 잠재 변수와 내생 잠재 변수가 있습니다. 외생 잠재 변수는 원인이 되는 잠재 변수이고 내생 잠재 변수는 결과가 되는 잠재 변수를 의미합니다. 오차 변수에는 측정 오차와 구조 오차가 있으며 측정 오차는 구조 방정식에만 있고 일반 선형 회귀 분석이나 경로 분석은 구조 오차만 인정합니다. 간단한 예를 들어보면 국어 성적, 영어 성적, 수학 성적으로 학업 성취도를 정의한다면 국어, 영어, 수학 성적은 관측 변수이고 학업 성취도는 잠재 변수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방정식의 장점과 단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장점은 많은 수의 요인들이 영향을 미치는 효과를 분석할 수 있고 다중공선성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잠재 변수를 활용하여 유사한 요인들의 결합 효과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측정 오차를 인정하여 이를 산출할 수 있습니다. 구조방정식을 이용하여 직접 및 간접 인과관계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현상에 대한 구조적 분석이 가능합니다. 구조방정식의 단점은 엄격한 분포를 가정합니다. 즉 다변량의 정규 분포 등을 가정합니다. 또한 결과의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해 표본의 수가 커야 합니다. 표본의 수는 모델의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해 일반적으로 모델 내에서 추정되는 모수의 수의 다섯 배에서 열 배, 최소 백오십 개 이상을 권장합니다. 구조방정식의 모형은 앞에서 언급했듯이 측정 모델과 구조 모델로 구성됩니다. 측정 모델은 측정 변수를 이용해 잠재 변수를 생산하는 구조를 보여줍니다. 잠재 변수는 구성 개념이 직접 관찰되거나 측정이 되지 않는 변수이고 관측 변수를 통해 간접적으로 측정됩니다. 확인적 요인 분석은 이론적인 배경을 바탕으로 잠재 변수를 구성하는 요인들을 분석하는 것으로 요인들이 이미 정해진 상태로 모델이 만들어지고 그 상황하에서 분석을 합니다. 구조 모델은 잠재 변수들 간의 관계를 나타내며 이것은 특정 이론이나 가설에 기반하여 설정됩니다. 측정 모델이 잠재 변수와 관찰 변수 간의 관계를 정의하는 반면 구조 모델은 잠재 변수들 간의 상호작용을 나타냅니다. 다음으로 구조 모델의 평가와 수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구조 방정식의 평가는 적합도 지수들로 평가합니다. 적합도 지수들은 모델이 주어진 데이터에 얼마나 잘 맞는지, 즉 모델이 관찰된 데이터와 일치하는지를 평가하는 데 사용됩니다. 이때 전체 모델의 구조 모델과 측정 모델이 함께 고려됩니다. 구조 모델 평가는 주로 구조 방정식에서의 회귀계수, 변수 간의 경로 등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측정 모델 평가는 관찰 변수들이 잠재 변수를 얼마나 잘 측정하는지에 대한 측정적 적합도를 나타냅니다. 구조방정식의 적합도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방금 언급했듯이 구조방정식 모델의 적합도를 평가하는 데 사용되는 지수를 적합도 지수 또는 적합도 측정 지수라고 합니다. 이러한 지수들은 모델이 주어진 데이터에 얼마나 적합한지를 나타내며 모델의 품질을 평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적합도 지수에는 목적에 따라 여러 적합도 지수가 있고 보통은 여러 지수를 함께 고려하여 종합적인 판단을 내리는 것이 좋습니다. 적합도 지수는 크게 세 개의 카테고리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절대 적합 지수입니다. 이는 모델이 데이터와 얼마나 잘 일치하는지를 나타냅니다. 대표적인 절대 적합 지수는 카이 제곱 통계량, 표준화 잔차 제곱합인 알엠에스이에이, 알엠알이 있습니다. 이 지수들은 모델이 데이터에 얼마나 적합한지를 직접적으로 평가하며 값이 작을수록 모델이 더 적합하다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는 증분적합 지수입니다. 이는 새로운 변수 또는 경로가 모델에 추가되었을 때 모델의 적합도가 어떻게 향상되는지를 나타냅니다. 대표적인 증분적합 지수의 예는 비교적 합의지수, 씨에프아이와 티엘아이가 있습니다. 추가된 변수나 경로가 모델을 얼마나 향상시키는지를 평가하며 값이 일에 가까울수록 모델이 더 적합하다는 의미입니다. 세 번째는 감명 적합 지수입니다. 모델이 단순하면서도 데이터를 잘 설명하는데 얼마나 효과적인지를 측정하며 대표적인 적합 지수는 에이아이씨, 에이지에프아이가 있습니다. 감명성은 모델이 간결하고 불필요한 복잡성을 피하는 것을 의미하며 값이 낮을수록 더 적합한 모델로 간주합니다. 이번 페이지에서 보여주는 표는 구조방정식의 적합도를 평가하는 적합도 지수들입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으로 상담 연구방법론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약간 지루하기도 하고 익숙하지 않은 내용의 영상을 끝까지 공부하시느라 너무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여기까지 상담 연구 방법론을 끝까지 공부하신 모든 분들께 큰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다음 영상은 시험을 보시기 전에 기억해야 할 통계 수식 등을 정리한 짧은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이 영상도 함께 들어보시고 원하시는 좋은 성적을 꼭 성취하시길 기원합니다. 다른 주제나 과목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